우리는 지난 2시간에 걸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계명을 지키는 자들, 즉 정직한 자들이 받는 첫 번째 축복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어요. 그 축복이 어떤 축복이었습니까? 그의 후손들이 잘 되는 것이었어요. 세상에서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축복 가운데 이 축복보다 더 귀하고 큰 축복은 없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그래서 그의 계명을 지킬 뿐만 아니라 즐거워하는 자들, 이런 자들을 오늘 본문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정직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들이 받는 축복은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함으로 당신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또 한 가지 놀라운 축복을 약속해 주세요. 그 축복이 어떤 축복입니까? 3절 보세요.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그것은 부와 재물을 풍성히 얻는 물질의 축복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신명기 8장 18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아니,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직접 재물과 부요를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전도서 5장 19절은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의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분이. 사무엘상 2장 7절이 말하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그래서 역대상에서는 이 하나님을 어떻게 찬송하는 줄 아세요? 우리 성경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역대상 29장 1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부와 귀가 누구로 말미암는다고요? 주께로 말미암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재물의 축복을 받아서 부유하게 되기를 원하세요? 오늘 본문 속에 그 비결이 들어있어요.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며 살면 돼요. 자, 그런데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는가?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된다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그리고 그의 계명을 지키며 즐거워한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귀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셔도 우리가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아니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여러분, 찬송가 525장에 보면 이런 찬송이 나오죠. 돌아와 돌아와, 집에 돌아오라. 모든 것 풍성한 아버지 집으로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왜 빈궁하게 삽니까? 아니, 왜 우리가 그렇게 느낍니까? 모든 것이 부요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것이 부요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탕자가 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워야만 했습니까? 부요하신 아버지를 떠났기 때문이었어요. 그때 그가 기억해낸 것이 무엇입니까? 아, 우리 집에 있는 품꾼도 이렇게 먹지 않는데 나는 여기서 먹을 것이 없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나 먹고 결국은 굶주려 죽게 되는구나 라고 말하죠. 그래서 그는 어떤 결단을 합니까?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부요하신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내가 가서 다시 아들 노릇은 못한다 할지라도 품꾼의 하나로라도 써달라고 하자 라고 결단하죠. 결단만 했습니까? 아니, 결단한 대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돌아갔어요. 아버지에게로 돌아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서로 얼굴을 알아보기도 멀 정도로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보고 달려나와서 어때요? 그를 껴안고 그를 안아주고 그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는 좋은 신발을 신기고 송아지를 잡아서 어떻게 동네 사람 다 모아서 잔치를 벌이잖아요. 여러분, 방금 전까지만 해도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없어서 먹지 못하던 탕자가 어떻게 송아지를 잡아놓고 잔치를 여는 그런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까? 단 한 가지 때문이죠. 부요하신 아버지에게로 돌아갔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부요하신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기만 하면 그 아버지가 가진 모든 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이. 사실 탕자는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서 아버지 아들이 되는 것을 꿈도 꾸지를 못했어요. 그저 품꾼의 하나로 써주면 감사하지. 그런데 그 아버지의 아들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아버지의 모든 것이 자기의 것이 되는 그러한 부요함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어요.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도 우리의 부요함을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사실 역시 성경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부요하심을 잘 알았던 시편 기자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해요. 자, 역시 같이 읽습니다. 시편 84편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부요하시든지 정말로 구중궁궐과 같은 큰 일상의 궁궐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 나라의 문지기로 사는 것이 좋다. 하나님이 그만큼 부요하시다는 것이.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곳에서 가장 귀한 것들을 누리며 사는 것도 부요하신 하나님의 문지기가 되는 것보다 못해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아니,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부요하셔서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 그 누구보다도 우리의 부요함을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그 품에 거해 보세요. 그렇게 하기만 하면 부요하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진정한 만족과 풍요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이 부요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이 그토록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진정한 만족과 풍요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